뭐 하려고?
이 매운맛이 다시 유행하면서 뒤처질 수가 없다는 듯이 가성비로다가 만든 유명한 햄버거집에서 매콤한 소스로다가 만든 신제품이 나왔다 그러길래 내가 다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 메가바이트 레드.
어디서 샀어?
이 노브랜드 버거 메가바이트 하면 딱 생각이 나야 되는.
아, 됐고! 말 한 번 잘했네. 메가바이트는 원래 있던 거잖아.
내가 말했잖여, 메가바이트 레드라고.
그럼 소스만 바뀐 거 아니야?
이 그렇게 했는데 소스 바뀌면 맛도 바뀌는 거니까 엄연히 다른 버거가 되는.
아, 됐고! 제품 얼마야?
단품 기준으로다가 5,000원.
특징이 뭔데?
이 직화 패티 해시 브라운 들어갔고 매콤한 레드 소스를 듬뿍 넣어가지고 더 풍성해야.
더 풍성한지 봐봐.
이? 가만 보자. 생긴 건 비슷한디?
근데 왜 풍성하다 그래?
이 그거야, 제품 설명에 그렇게 써있으니까.
아, 됐고! 중량은 제대로 왔어?
이 212g에 583kcal인데 대보니께는 221g 나오네.
이제 먹어봐.
그래요? 오, 들고죽죽해요.
맛은 어때?
이 목젖까지 딱 때려주는 매콤함이 팍 들어오고 해시 브라운까지 들어있으니까는 확실히 입안에서 뭐가 많다.
직화 패티 잘 느껴져?
이 혼합육 특유의 그 부드러운 식감이 잘 느껴지지.
해시 브라운은 들어간 이유가 있어?
이 먹으면 해시 브라운 고소한 맛이 잘 느껴지네.
진짜 풍성한 맛이야?
입에 들어가는 양이 많은 걸 풍성하다 그러면 풍성한 거 맞지.
매운맛은 어느 정도야?
아, 매운맛은 처음에는 너구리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까 신라면은 되는 것 같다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이 매콤한 햄버거 좋아하시면 가성비로다가 한 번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.